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막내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벤츠 gla 오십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벤츠 gla 오십 모델은 작지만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컴팩트 에스유브이 모델로 구분이 되고 있으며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담스럽지 않은 차체 크기를 갖고 있어 운전할 때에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수입차의 매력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차종이기 때문입니다. 경쟁 모델로 꼽아보면 bmw 엑스원, 엑스투, 아우디에서는 큐투, 큐쓰리 정도를 나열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삼각별 로고가 가져다주는 감성은 단연 독보적인 모델입니다. 자, 그럼 벤츠 gla 이백오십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일월달 벤츠 gla 이백오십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팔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럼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하겠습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